저는 준비를 다 마쳤습니다. 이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촬영장에 도착했습니다. 원래 여덟 시 집합인데 너무 빨리 와서 지금 여섯 시 사십오 분이에요. 저는 일곱 시 반쯤에 나가서 친구들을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아무도 안 오네요. 아까 올라오면서 봤는데 언덕이 진짜 엄청 높아요. 경사가 이래요. 등교할 때 힘들겠어요. 오늘 촬영 어떨 것 같아요?
갑자기 가쁜 브이로그.
갑자기요? 나쁘지 않을 것 같네요.
오늘 촬영 어떨 것 같아요?
아, 떨려요. 아, 아, 그냥요.
왜 떨려요?
<laughs>
<laughs> 잠깐만. 다시, 다시, 다시.
오늘 어떤 자세로 촬영에 임하겠습니까?
어, 어, 현장에 묻은 그런.
어, 말 잘 듣고 음, 리액션도 잘하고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아, 너 안 갔어? 왜 그래?
똑같은 거 같은 거 아니야?
제가 아침에 빵을 먹었는데 배가 너무 아파가지고 <laughs> 휴게소에 진짜 너무 아파서 휴게소에 들렀는데 오십 분 도착인 거를
이게 부적이라고? 이거 주문으로.
아, 아니 이거 똑같은 거 아니에요?
여덟 시 이 분에 도착했어요.
음, 아니요?
오늘 말곤 지각한 적 없어요.
못생겼죠?
진로 대학교 어디 가고 싶어요? 과.
카이스트.
아,
저는 서울대요.
아 서울대요.
아, 근데 서울대 가려고 했는데 밥이 맛없어가지고.
아, 밥이 맛이 없어서.
고려대 생각 중이에요.
고려대. 다른.
하버드대 갈라 했는데 김치가 없어.
아, 김치가 없어. 아, 무슨 얘기하고 있었어요? 연애사. 어? 연애. 연애사. 어떻게 뭐 잘한대요? 누가 누가 잘한대? 영어. 전 여친 얘기. 오연수의 오에스엠알 먹방.
아.
아.
왜?
이만큼 남았어요. 이거는요.
다 먹은 줄 알아.
<laughs> 진한 슈 치즈, 진한 크림 치즈 슈예요.
네. 슈. 예.
먹어볼게요.
네.
얘 누가 데이트하래.
팀장님 드세요. 음, 맛있다.
자, 우리
어, 아, 깜짝이야.
얘 다 먹었지?
아, 광고 찍었나봐.
오늘의 먹방은 어땠죠?
음, 얘가 짱이에요.
네.
아, 졸려요, 졸려요, 졸려요. 아주 졸려요.
어, 이거 잘 나왔다. 나 이거 잘 예쁜 나연이에요. 아니에요. 못생긴 만나 언니. 아니거든요. 나연이. 못생긴 김나연. 제 이상해. 제 이상해. 귀를 박아라.
오늘 촬영 어땠나요?
음, 어, 학교 촬영이라서 좀 익숙, 분위기가 익숙하기도 하고 재밌었고요. 언니 오빠들이랑 재밌었어요. 와.
거기 연기하시는 연기자분들을 이렇게 보면서 또 이렇게 다른 또 새로운 이런 감정이나 좀 배울 점을 보고 듣고 좀 느낄 수 있는 이렇게 좀 좋은 네, 계기가 되었습니다.
되게 알찼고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오늘 촬영에서 아쉬웠던 점 있나요?
오늘 아쉬웠던 점은 너무 졸려서 제대로 잘하지 못했어요. 근데 그걸 내일 잘하면 되죠. 화이팅!
화이팅!
오늘 할 수 있다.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촬영 어땠나요?
아, 정말 완벽했습니다.
아, <laughs> 완벽했나요?
예, 아, 정말 마음에, 마, 정말 만족했던 하루였습니다.
<laughs>
예.
아, 그럼 오늘 촬영에서 아쉬웠던 점은 없었나요?
아, 완벽해서 그런 게 없었습니다.
제가 교복 입을 일이 많이 없는데 요새 교복 자주 입어서 너무 좋았던 것 같습니다. 내일 열심히 합시다.
네. 그럼 안녕! <laughs>
안녕!